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어느덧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작년 그리고 올 한 해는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다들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with 코로나라고 해서 코로나 종식이 아닌 코로나와 함께 가며 일상을 회복하는 단계에 들어섰는데요. 하지만 계속해서 확진자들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여전히 두려움 속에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솔직한 지금의 우리의 현실일 겁니다. 이런 어려운 시대적 상황 속에서 이런 난세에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목적과 방향을 정하는 것은요, 아마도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목회자들의 공통된 고민일 겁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한창 바이러스가 창궐하여서 모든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려야만 했던 때에 너무 속상해서 주님, 목회하기가 너무나 힘든 환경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고 답답한 마음으로 기도하던 중에 주님이 제 마음에 주신 도전과 같은 한 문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난세에, 어려운 시대에 영웅이 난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아니, 무슨 삼국지나 무협 영화에 나올 법한 대사인데요. 난세에 영웅이 난다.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막막하고 캄캄합니다. 난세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때가 바로 영웅이 등장하는 때라는 겁니다. 다들 위축되어 있고 눌려 있고 주눅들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때가 바로 이 어려운 상황을 뒤집고 역전시켜서 믿음의 승전가를 울릴 용사가 필요한 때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그 믿음의 영웅들은, 큰 용사들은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요? 멀리 찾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용사들입니다. 아니 목사님, 저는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저는 늙고 병들었습니다. 저 같은 게 무슨 용사입니까? 하고 반문하실지 모르지만 용사가 맞습니다. 왜냐하면요, 왜 용사냐 하면요, 여러분 마음속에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용사입니다. 이 난세를, 이 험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힘이 센 사람도 아니고요, 지식이 많은 사람도 아니고요, 돈과 권력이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그 심령 가운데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비록 내 모습이 질그릇과 같이 작고 연약하고 초라하고 볼품없어도 내 안에 보배이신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질그릇과 같이 깨어지기 쉬운 연약한 존재지만 보배이신 예수님 때문에 심히 큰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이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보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고요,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심지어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존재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용사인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요, 어쩔 수 없이 죄와 어둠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힘을 다해 싸우며 분투해야 됩니다. 편안하게 조용하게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쉽게 예수님 믿으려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인상적인 것은요, 용서와 사랑을 강조하는 기독교에 군병, 군기, 싸움 같은 전쟁 용어들이 사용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찬송가에 보면요, 아예 분투와 승리라는 주제로 묶여있는 많은 찬송들이 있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부터 찬송가 삼백육십 장까지가 다 분투와 승리에 대한 찬송들입니다. 찬송가 삼백사십팔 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싸우라는 겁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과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찬송가 가사를 보면요, 우리 보고 주님의 군사래요. 십자가 군병들이래요. 그리고 담대히 나가서 싸우래요. 무슨 의미일까요? 지금도 우리의 삶에는 끊임없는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가 그 전쟁을 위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용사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상대는요, 눈에 보이는 적이 아닙니다. 또 괜히 부부싸움 하다가 화난다고 남편 향해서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그러시면 안 되는 겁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나옵니다. 즉 악한 영들을 대적해서 싸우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를 십자가 군병들로 부르셨습니다. 어둡고 썩어가는 이 세상에 소금과, 대, 소금과 빛이 되라고 믿음의 용사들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제가 신학생 시절 다녔던 모교인 서울 감리교 신학대학교 교가의 그 마지막 가사를 보면요, 이렇습니다.
빛나거라 그 전통, 자라거라 그 자손, 비추어라 그 불빛, 복음의 투사라고 그렇게 교가가 끝이 납니다. 저는 교가 이 마지막에 나오는 복음의 투사라는 부분에서요, 가슴이 찌릿찌릿해요. 문제 앞에서 쩔쩔매고 있을 때 저는 제 자신에게 선포합니다. 너는 복음의 투사라고. 여기서 이 투사라는 단어의 영어 표현은요, 챔피언입니다. 여러분, 저는요, 복음의 챔피언입니다. 반응이 썰렁하시네요. 그런데 여러분, 저만 복음의 투사로 부른 게 아닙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는 다 믿음의 용사들입니다. 우리 옆 사람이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어머나, 당신은 믿음의 용사입니다. 어머나, 당신은 믿음의 용사입니다. 어머나, 당신은 복음의 챔피언입니다. 어머나, 당신은 복음의 챔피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용사들입니다. 잊어버리셔서는 안 돼요. 난세의 영웅이 나타나듯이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요, 기드온의 삼백 용사와 미디안 족속과의 전쟁을 통해서 어려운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믿음의 용사로 우리를 부르셨는데 용사로 이 땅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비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믿음의 용사는요, 예배를 통해서 영적인 능력을 얻게 됩니다. 말씀을 보면요, 기드온은 미디안 족속과의 결전을 눈앞에 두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 우리 다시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아멘. 여기서 경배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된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샤카라고 하는데요. 그 의미는 엎드리다, 고개를 땅에 묻고 절하다, 예배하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전쟁을 앞두고 기드온은 엎드려 경배하며 예배하고 있는 겁니다. 전쟁에 쓸 무기를 점검하고 전략을 짜고 군사들의 상태를 돌봐야 할 가장 중요하고 바쁜 시기에 기드온은요, 먼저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어리석어 보입니다. 예배야 전쟁이 끝나고 드려도 되는 건데 가장 중요하고 바쁜 시기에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으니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행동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을 들어서 보면요, 가장 지혜로운 겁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바쁘고 분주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샌가 예배가 뒷전이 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아깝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배가, 기도가 우리를 승리케 하는 원동력입니다. 왜냐하면 거대한 문제 앞에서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고 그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배와 기도는요, 거대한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것으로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래서 불가능을 기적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예배와 기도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거대한 카톨릭 공교회에 대항하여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계란으로 바위치기에 불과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도저히 불가능한 싸움이었습니다. 어떻게 한 개인이 거대한 조직과 맞설 수 있겠습니까? 도무지 상대가 안 되는 싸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싸움에서 루터는요, 승리를 합니다. 루터가 승리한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그런데 제 마음을 쳤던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한창 교황청과의 싸움이 고조되면서 루터는 교회로부터 파면당하고 도망자로 지내야 했습니다. 도망자의 신세로 치열하게 논쟁을 하면서도 밥 먹는 시간, 잠자는 시간까지 아껴가며 기도하고 예배했다는 겁니다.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너무 바빠서 하루에 세 시간 이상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너무 바빠서 하루에 세 시간 이상씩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결국에는 승리합니다. 사람들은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했지만 거기에 예배와 기도가 쌓이니까 계란으로도 바위가 박살나는 겁니다. 여러분, 바쁘다는 핑계로, 힘들다는 핑계로 우리는 기도에 소홀하고 예배에 소홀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요, 여러분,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능력을, 예배의 능력을 몰라서 그런 겁니다. 예배의 권세와 능력을 모르니까 시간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니 맨날 영적 싸움에서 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용사는요, 예배를 통해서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예배로 이기는 겁니다. 언젠가 한 번은 어린 자녀를 둔 가정에 심방을 간 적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돌도 안 지난, 자고 있던 돌도 안 지난 둘째 애가 깨서 우는 겁니다. 아기 울음소리 엄마는 일어나서 방으로 가서 아기를 안고 재우고 남편 성도님과 첫째 아이 그리고 같이 심방한 교구 식구들과 같이 예배를 드리며 준비한 말씀을 전하는데, 방에서 아기를 재우며 이렇게 자장가를 불러주는데 그 노래가 익숙한 찬양이었습니다. 근데 간간히 들려오는 그 찬양이 너무 은혜가 되는 겁니다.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이 찬양 부르면서 애를 재우고 있는 거예요.
그 찬양의 가사를 듣다가 제가 준비한 설교를 멈추고 그 가정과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막 축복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나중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 예배드림이 기쁨이 됩니다라는 그 한 문장이 제, 제 가슴을 쳤던 겁니다. 예배드림이 기쁨이 되는 삶과 가정이라면 무조건 승리한다라는 확신이 들었던 겁니다. 전쟁 같은 세상 속에서도 예배드림이 기쁨이 되는 삶과 가정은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서 힘과 지혜와 능력을 막 공급해 주시는데 어떻게 지겠습니까? 무조건 반드시 승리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영적 전쟁은 어떠신가요? 혹시 영적 전쟁에서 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싸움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을 먼저 경배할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승리의 비결은 좋은 무기나 좋은 전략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힘과 능력은요, 어떤 세상적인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용사는 예배를 통해서 영적인 힘과 능력을 공급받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시간 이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이미 승리하신 겁니다. 웃으셔도 돼요. 음, 이 예배가 여러분을 승리케 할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이랑 다시 한번 인사할게요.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승리하세요. 그리고 또 승리하세요. 여러분, 예배로 승리하는 믿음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용사는요, 믿음으로 승리에 대한 확신을 선포해야 합니다. 십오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라고 나옵니다. 전쟁에 앞서 하나님을 경배하였다면, 그리고 예배하였다면 이제 그 믿음으로 승리를 선포하는 겁니다. 여기서 일어나라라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굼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실 때 사용하셨던 달리다 굼의 그 단어의 굼이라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굼, 일어나라라는 겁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일 절 이하를 보면요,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말씀을 보면 야이로의 간청으로 병든 그의 딸을 고치러 가셨는데 이미 그 딸이 죽었습니다. 집에 도착해보니 울고불고 난리가 난 겁니다. 그 난리통에 예수님은 얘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웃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숨을 쉬지 않고 있는 아이에게 잔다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방으로 들어가셔서 그 아이를 보시, 보며 외치셨던 말씀이 바로 달리다 굼입니다. 달리다, 소녀라는 뜻이고요. 굼, 일어나라라는 겁니다. 달리다 굼, 소녀여 일어나라 하고 외치셨습니다. 그리고 달리다 굼 외치셨을 때 죽었던 소녀가 다시 일어납니다. 굼, 일어나라. 이 외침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비웃던 사람들을 향한 선포였고요. 또 이 외침은요, 사랑하는 딸이 죽어서 절망하고 있는 그 가족들에 대한 선포였습니다. 그리고 굼, 일어나라, 이 외침은요, 낙심과 염려와 두려움으로 가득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선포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안타까운 것은요, 싸워보지도 않고 지레 겁먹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분들을 볼 때입니다. 망했어, 안 돼, 틀렸어, 다 끝났어. 싸워보지도 않고 문제 앞에서 낙심하고 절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근심케 하는 그 문제 앞에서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뭐라고 선포해야 될까요? 굼, 일어나라. 그 믿음의 선포가 우리를 승리케 합니다. 제가 군 복무하던 부대 연병장에는요, 선승구전이라는 그 사자성어가 큰 글씨로 새겨져 있습니다. 그 뜻은 선승, 먼저 이기고 구전, 그 다음에 싸운다라는 겁니다. 싸우기 전에 벌써 이긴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어떤 것인지, 적군의 숫자는 얼마고 우리 군의 숫자는 얼마나 되는지 그런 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적들의 수가 메뚜기같이 많다 할지라도 이겼다라는 겁니다. 머리로 계산해서 승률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세상은요, 끊임없이 안 될 거야, 망할 거야, 실패할 거라고 말하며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선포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이겼다고. 그리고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믿음이 이깁니다. 여러분, 악한 영들 또는 사탄의 속성들은요, 이 똥개랑 비슷해요. 뭐랑 비슷하다고요? 똥개. 네, 똥개랑 비슷해요. 길 가면요, 막 뒤꿈치를 물을 것처럼 짖으면서 달려들어요. 그러다 안 되겠다 싶어서 사생결단을 내야겠다는 마음으로 눈을 부릅뜨고 뒤돌아서면요, 깨갱하고 도망가는 똥개입니다. 여러분도 경험 있으실 거예요. 무섭다고 도망치면요, 죽일 것처럼 달려들지만 뒤돌아서 맞서면 깨갱거리고 돌아, 도망갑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똥개예요. 이 똥개 같은 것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도망치니까 이거 호구 만났다 싶어서 짖으면서 쫓아오는 겁니다. 또 그렇게 무섭게 짖으며 쫓아와도 물지도 못해요. 물어봐라고 해도 발 내밀어도 물지 못해요. 왜냐하면 사람 물었다가는 그 순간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짖기만 하지 건들지 못해요. 사탄은 우리를 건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있으니까 만만하게 보여서 덤비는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똥개 같은 사탄과 당당히 맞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꽁무니 내리고 도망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똥개같이 도망치는 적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믿음으로 일어나니까 미디안 족속은요, 똥개같이 도망을 쳐요. 우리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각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무서워서 두려워하고 있으면 이 사탄들이 똥개같이 덤벼듭니다. 그러나 굼하고 일어나 하나님께서 모든 진영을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나아가니까 깨갱하고 도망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선포는요, 우리의 환경이나 상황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진영의 군사 숫자는 여전히 삼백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도 나아진 게 없습니다. 아니, 처음에는 삼만 이천 명이었는데 이제 다 돌아가고 삼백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더 나빠졌습니다. 삼백 명으로 십삼만 오천 명이나 되는 적군을 이길 확률은요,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그때 굼하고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선포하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믿음이 이깁니다. 바라기는 세상을 향해 담대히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용사도요, 힘들고 아픕니다. 용사도 힘들고 아픕니다. 지금 기드온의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지만 기드온의 마음속에는요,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이 있었습니다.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용사라고 무섭지 않은 게 아닙니다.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사사기 칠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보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큰 전쟁을 앞두고 기드온도 두려웠던 겁니다. 여러분, 용사도 두렵습니다. 용사도 무섭고요, 용사도 겁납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 속에서도 무서워서 손이 덜덜 떨리고 발이 벌벌 떨려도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으로 선포하며 일어나는 것이 바로 용사입니다. 용사도 무섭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보다 믿음이 더 큰 것이 바로 용사입니다. 전도사 시절 사역하던 교회에 결혼한 지 몇 년 안 되시고 남편 잃고 시장에서 반찬 가게를 하시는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거친 시장 통해서 억척스럽게 싸시다 보니까 웬만한 남자분들도 상대가 안 될 정도로 걸걸하셨습니다. 거기도 등치도 좋으셔서 별명이 삼국지에 나오는 유비관우 장비할 때 그 장비였습니다.
그래도 교회에서 굳은 일 마다하지 않으시고 열심히 섬기셨고 또 무슨 일이든지 주의 이름으로 나가자라고 선봉에서 외치시면서 그런 믿음의 대장부와 같이 씩씩하셨습니다. 또 정도 많으셔서 시장통 지나갈 때면 전도사님 애들이랑 먹으라고 떡볶이며 튀김 잔뜩 제 손에 들여주시곤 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 하루는 학교로 이제 제가 돌아가기 위해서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차를 기다리는데 그 권사님과 다른 집사님 한 분을 터미널에서 우연히 만났습니다. 이른 저녁이긴 하지만 우리 같이 시간 되면 저녁 식사를 함께 하자고 하셔서 터미널 근처 중국집에서 짜장면 세 그릇 시켜놓고 기도하고 먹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그 장비같이 큰 덩치의 권사님이 짜장면을 앞에 두고 우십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눈물에 옆에 계신 집사님이 분위기를 바꿔버리고 권사님 왜 울어? 오랜만에 짜장면 먹으니 너무 맛있어서 우는 거야 라고 농담을 던졌습니다. 평소 같았다면 커다란 손으로 한 대 쥐어 박으셨을 텐데 음, 너무 맛있어서 눈물이 나네 하고 훌쩍대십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옆에 있던 집사님도 어느샌가 같이 따라 울고 있어요. 여러분, 이 광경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때 제가 대학원 다닐 때니까 이십 대 중반의 청년을 앞에 두고 육십 대 아줌마 둘이서 제 앞에서 울고 있는 겁니다. 되게 이상한 겁니다. 아무런 영문도 모른 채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데 다행히 금세 마음을 추스르셔서 평소같이 짜장면을 먹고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에 권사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조심스럽게 권사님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하고 물었는데 아무 일도 없대요. 그럼 그때 왜 우셨냐고 물어보니 짜장면 한 입 베어 물었는데 짜장면이 너무 맛있더래요. 이해가 되시나요? 짜장면이 너무 맛있더래요. 그래서 눈물이 나더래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남편 먼저 보내고 아무것도 할 줄도 모르고 해본 적도 없었는데 그래도 살아야 했기에 시장통에서 이 악물고 억척스럽게 살았다는 겁니다. 그러다 이제 좀 살만해지려고 하는데 갑자기 유방암이라는 진단을 받고 너무 분하고 억울해서 사는 게 싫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날 맛있는 짜장면을 한 입 베어 먹는 순간 지나온 시간들이 회상이 되면서 만감이 교차하더래요. 이제 애들 다 시집장가 보내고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맛있는 짜장면 먹는 순간 살아있다라는 것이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났다 하시더라고요. 평소 자기는 소도 때려잡을 수 있다고 우스갯소리로 말씀하시던 권사님이셨는데 그렇게 억척스럽고 모지셔서 어떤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승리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권사님도 연약한 여자셨고 전쟁 같은 세상에서 혼자 많이 우셨고 서러웠고 아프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날 짜장면 앞에서 흘린 그 권사님의 굵은 눈물방울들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들었던 생각은요, 아, 용사도 우는구나, 용사도 두려웠구나, 용사도 아팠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어떤 문제 앞에서도 저 권사님이라면 용사니까 능히 다 이겨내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권사님도 무서웠고 외롭고 힘드셨던 겁니다. 여러분, 미디안과의 전쟁을 앞두고 큰 용사 기드온도 두려웠습니다. 용사라고 무섭지 않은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 모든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일어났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의 내 모습을 보면요, 약하고 무섭고 때로는 과연 내가 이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하지만 그 모든 두려움을 끌어안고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벌벌 떨어도 괜찮습니다. 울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떨면서도 울면서도 이 악물고 믿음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경배하며 일어나는 겁니다. 아니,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요, 내 상황과 처지는 도무지 일어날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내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예배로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용사란 힘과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며 경배하며 예배하며 믿음으로 일어나는 사람이 바로 용사입니다. 그리고 그 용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지금도 주님은요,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용사여 일어나라. 지금의 내 모습이 초라하고 부족해 보여도, 또 때로는 두렵고 걱정되고 근심이 가득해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기 때문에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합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로 접어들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가 바로 믿음의 용사들이 일어날 때입니다. 힘드신가요? 아프신가요? 억울하고 서러우신가요? 두렵고 낙심되시나요? 그 모든 상처와 아픔을 다 끌어안고 믿음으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마지막으로 우리의 결단과 다짐을 담아서 좀 함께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용사여 그러면 여러분 오른손을 들면서 일어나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너무 어렵나요? <laughs> 제가 여러분에게 용사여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어나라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연습해 볼게요. 용사여 일어나라. 좋습니다. 이제 실제입니다. <laughs> 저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 준비하다 이거 할까 말까 고민하는데 너무 한번 해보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정말 우리 결단과 다짐을 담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용사여 일어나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우리 앞에 커다란 적과 문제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우리는 어렵고 힘든 그때 더욱더 믿음의 빛을 발하는 믿음의 용사들인 줄 믿습니다. 험한 세상 속에서도 움츠려들고 위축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넉넉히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